흰머리 감추지 마세요. 오히려 젊어 보이는 법. 흰머리 자꾸 보여서 매번 염색하시나요? 근데 자연 흰머리가 훨씬 멋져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엔 두피 자극 줄이고 흰머리 그대로 멋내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근데 그냥 기르기만 하면 지저분해 보여요. 어떻게 기르느냐가 핵심입니다. 정답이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흰머리 세련되게 기르는 방법 바로 알려드립니다. 첫째, 머리는 무조건 볼륨 살리는 단발이나 쇼트컷 하세요. 흰머리는 윤기보다 볼륨이 생명입니다. 둘째, 윤기 나는 헤어오일로 마무리. 흰머리는 푸석해 보이기 쉬워서 살짝 광택만 줘도 젊어 보입니다. 셋째, 눈썹도 함께 정돈하세요. 머리만 흰데 눈썹 진하면 이질감 생겨요. 너무 진하지 않고 밝고 부드러운 아이브로우 사용하세요. 넷째, 흰머리엔 너무 밝은 옷 말고 차분한 색이 훨씬 고급스럽고 얼굴도 또렷해 보여요. 밝기만 살짝 맞춰도 인상이 부드러워집니다. 흰머리 감추지 말고 가꿔보세요. 멋은 나이랑 상관없습니다.